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이 가득하고 말과 행동에 이 죄악이 드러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예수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 언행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죄악됨까지도 모두 용서하여 주신 그 은혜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용서와 사랑으로 우리 가족과 이웃들을 용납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용서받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면서도 다른 이가 용서받는 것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용서받고 신앙생활을 하는지에 대해 비판하고 정죄하기도 하였습니다. 너무나 쉽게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이것저것 평가하는 우리의 교만과 거만함이 발견되어집니다. 주님, 자기 자신을 객관화하지 못하고 늘 나는 정당한 이유가 있고 나름의 사정이 있음을 말하면서도 다른 이들에게는 엄격한 기준을 들이대며 나와 비교하며 비판하는 것이 어느새 우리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부족한 종도 내 자신도 또 이런 내용을 듣는 사람들도 정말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시고 굳어지고 완악해진 마음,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 이 우둔한 마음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요즘 매일 계속되는 비 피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속상하고 안타까운 그 피해 소식에 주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실수와 욕심으로 인한 피해가 더 이상 생겨나지 않도록 주여 더욱더 우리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헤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버린 작은 불씨로 온 산이 불탈 수 있고 내가 버린 쓰레기 하나로 물의 통로를 막아 넘치게 할 수도 있음을 알며 늘 자연과 사람과 상황을 돌아볼 줄 아는 배려의 마음, 세심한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생님들의 수고와 땀방울을 통하여 하나님 준비하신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오가는 모든 교통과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가족들의 마음도 주님 감동하여 주셔서 참여하게 하시고 보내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그들의 모든 마음과 상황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경험하고 고백되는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병상에 계신 분들, 수술 후 회복되시는 분들, 여전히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분들, 그리고 넘어져 쓰러져 모든 관절과 근육과 뼈가 아프신 분들, 하나님 그들 한 분 한 분의 사정을 들으시고 헤아려 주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치유와 회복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받고 처방받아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눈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올 때 준비한 마음과 예물과 또 마음의 소원들을 갖고 나왔사오니 주님 모든 것을 받아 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오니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6장 1절로 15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6장 1절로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벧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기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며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북방에서부터 다가오는 재앙과 파멸을 얘기하면서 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예루살렘의 포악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거부하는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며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을 주도하고 계십니다. 결국 유다가 어떤 심판을 받게 되는지, 어떤 모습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내용들로 오늘 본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6장에서는 유다에 임하는 재난과 참상을 설명하는 내용들인데요. 먼저 1절부터 보면 북방에서 다가오는 재앙을 이야기합니다. 피난하라라는 명령으로 시작하죠. 이 단어는 아주 급하게 도망갈 때 쓰는 표현입니다. 지금 우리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갑자기 계곡에 물이 덮쳤을 때에 지하차도에 물이 들어올 때 모든 것 다 버리고 급하게 도망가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이 단어입니다. 피난하라. 당시 이스라엘이 생각하고 있는 안전한 예루살렘이 아니라는 겁니다. 유다 백성은 그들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들이 무엇을 저지르든지 간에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만큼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지, 예루살렘은 멸망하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믿음인 거죠. 때문에 예루살렘은 그 어떤 곳보다도 어느 곳보다도 안전한 곳이라 생각했던 것이고 무너지지 않으리라 여겼던 겁니다. 그런데 거기로부터 피난하라고, 급히 도망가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눈에 띄는 것은요, 피난하라고 명령하는 그 대상이 베냐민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한 대표성을 가지고 또 많이 보이는 사람을 가지고 이야기한 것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구의교회에서 어서 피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구의동 사람들아 어서 피난 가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구의교회 사람은 구의동뿐만이 아니라 많은 동네에 흩어져 있잖아요. 하지만 교회가 속한 지역, 이 대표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의동 사람들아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처럼 예레미야가 거주한 땅이 베냐민 땅이었고 또 유다와 가까이 지낸 것도 베냐민 지파였고 또 예루살렘에 많이 모여든 사람도 베냐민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표성, 그런 관계성을 가지고 베냐민 자손들아라고 말하는 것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피난해야 하는 이유, 전쟁의 긴박함을 표현하는 깃발, 나팔 이런 표현들을 언급하는 이유가 바로 재앙이 또 큰 파멸이 북방에서부터 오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죠. 예레미야 1장을 기억하시나요? 북쪽에서부터 끓는 가마가 온다는 예언이 있었습니다. 환상이 있었잖아요. 지금 그 환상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끝부분에 보면 엿보아 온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재앙과 큰 파멸이 예루살렘을 덮치기 위해서 일찍부터 지금 엿보고 있었다, 눈여겨보고 있었다, 틈을 노리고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예루살렘의 멸망은 오래전부터 벌써부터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2절에 보니까 이 재앙과 큰 파멸을 누가 지금 주도하고 있느냐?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재앙과 파멸이 얼마나 심각하고 또 처참한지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름답고 우아한 딸이 덮쳐진다는 것, 이 아름다운 모습이 파괴되어진다는 이런 속상하고 안타까운 모습을 더 지금 잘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4절에 보니까 그를 칠 준비를 하자며 일어나라, 정오에 올라가자 합니다. 여러분, 유대 문화의 기후를 생각해 보면요, 낮에는 정말 뜨겁습니다. 정말 가까이 가기도 싫을 만큼, 햇빛이 싫어질 만큼 낮은 정말 뜨거운 유대의 기후입니다. 그런데 해가 가장 높이 떠 있고 가장 뜨겁고 더울 때 이 정오에 올라가서 싸우자는 말은 지휘관으로서는 해야 할 말이 아닙니다. 피해야 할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정오에 올라가자고 하냐 하면요, 그만큼 쉬운 싸움이니까 그런 겁니다. 예루살렘을 멸망하는 것이 그만큼 쉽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는 데는 이 정도 날씨와 기후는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또 반대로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함락시켜야만 하는 열정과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씩 날씨와 기후를 뛰어넘어서 반드시 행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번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특별한 행사를 준비할 때도 날씨와 행사와 아무리 많은 장애물이 있어도 우리는 반드시 이루어내고자 하는 열심을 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 표현을 쓸 때 지금 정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뭐가 되었든 어떤 해석이 되었든 이 예루살렘은 반드시 멸망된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5절에도 보면 연이어서 말합니다. 밤에도 올라가서 요새를 헐자고 합니다. 보통 낮에 이렇게 수고하고 싸우면 밤에는 쉬어야 하는 게 보통의 전투의 일반 상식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쉬운 싸움이어도 계속해서 연이어서 전투하자는 말은 반드시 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자, 6절을 봅니다. 6절 가면은 이 모든 재앙과 파멸을 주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파멸하러 오는 저 바벨론 군대를 더 격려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 자체가 전쟁과 싸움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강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보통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한다면 내 백성, 자기 백성을 위해 싸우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오히려 이방 나라를 격려하면서 자기 백성을 향해서 전쟁을 하라고 명령하시는 조금은 다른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표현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자기 백성을 돌보아야 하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자기 백성이 죄악에 빠지고 자기 백성이 심판을 받을 만한 그런 악한 행동이 쌓이고 쌓이면 얼마든지 하나님은 의로운 심판을 내리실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내 아들, 내 백성, 내 자녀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심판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만군의 여호와가 어떤 명령을 내리시며 이 전쟁을 주도하고 있느냐? 보세요. 나무를 베라고 먼저 하잖아요. 보통 고대 전투에서는요, 성 주변에 나무를 먼저 벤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사용하는 전투 무기는 보통 창이나 또는 화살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많다는 것은 이 공격에 장애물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먼저 벱니다. 그리고 또한 성에서 몰래 빠져나가는 사람, 도망가는 사람, 몰래 야습을 틈타 공격하는 사람을 발견하려면 이 나무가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먼저 베야 합니다. 그래야 전투에 이기기 쉬운 거죠. 그렇게 효과적인 전투를 위해서 성 주변에 있는 나무를 다 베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베어진 나무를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장애물을 만들고 목책을 만들라고 하죠. 모든 공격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공격하라는 이유, 그 이유가 이는 벌받을 성이다. 이 성 안에 포악이 가득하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더군다나 그 포악이 어떤 모습이냐면요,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다고 표현하잖아요. 끊임없이 솟아나는 그런 샘물과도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참 저는 의미가 있습니다. 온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통해서 생명의 물을, 생수의 강을 흘러보내야 할 이스라엘 유다 백성인데 오히려 지금 썩은 물을 흘러보내는 겁니다. 악취가 가득한 물, 죽음의 물을 지금 뿜고 있는 거죠. 그것이 뭐냐? 그 악취 나는 물, 죽음의 물이 어떤 거냐? 폭력과 탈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폭력과 탈취, 법으로 통제되지 않는 모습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상황들입니다. 불법이 가득하다는 표현입니다. 폭력과 탈취가 들린다는 이 표현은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지금 다급하다고 외치는 비명의 소리, 그 절박함의 소리가 성 안에 가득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되는 표현을 보면 질병과 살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폭력과 탈취는 보통 어떤 대상들에게 향하여 있을까요? 강한 자들에게 폭력을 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이 있는 강한 자가 약한 사람에게 행하는 것이 폭력입니다. 그러니 지금 예루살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하면 연약한 자, 가난한 자, 힘없는 자들에게 이 폭력과 탈취가 난무하다는 겁니다. 이건 역시 아까처럼 생명의 물을 흘러보내야 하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음의 물을 흘러보낸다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과 명령을 보면 늘 생명 존중, 약자 보호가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율법대로 명령대로 구제하고 돌보아야 할 대상들에게 오히려 생명을 빼앗아가고 약탈하고 탈취하는 모습을 지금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질병과 학대로 고통당하는 신음소리가 예루살렘 성 안에 가득합니다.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백성들인데 그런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서 생명을 존중하지 않고 폭력과 탈취로 자기 욕심만 채우는 악한 모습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그런 악함이 가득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강하게 계속 경고합니다. 회개를 촉구하고 있죠. 아까 맨 처음 설명드린 1절의 표현처럼 베냐민 자손들아라고 했지만 이제는 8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라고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지 않도록 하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떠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을 거둔다는 표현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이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시면 예루살렘에게 남은 것은 재앙과 멸망밖에 없습니다. 그 수많은 재앙과 멸망을 고스란히 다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황폐함이라고 8절 끝부분에 설명합니다. 이제 9절에 넘어가면 포도를 따듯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마저도 모두 사로잡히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너는 포도를 따는 사람처럼 그런 행위를 보이라고 손을 가지고 광주리에 넣었다 뺐다라고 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당연히 당신의 그 행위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설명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지만 유다는 끝내 이런 행위를 보고도 이 예레미야의 이런 설명을 듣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순종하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합니다. 결국 멸망합니다.
10절과 11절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향하여 내뱉는 탄식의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방금 설명했던 대로 9절 표현처럼 포도 따는 모습으로 아무리 예언을 하고 설명을 해도 아무도 이 행위에 대해서 묻지도 않고 또 설명을 다 한다 할지라도 진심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지금 탄식하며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누구에게 말해야 됩니까? 아무도 듣지 않는데, 아무도 물어보지 않는데 과연 내가 누구에게 말하란 말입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내용인 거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도 탄식하지만 하나님도 속상해합니다. 이 예레미야가 또 어떻게 탄식하냐면은 자기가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달았고 돌아와야 할 백성이 오히려 왜 우리를 조롱하냐며, 왜 우리를 모욕하냐며, 왜 우리에게 그런 험한 말을 하냐며 협박하냐며 예레미야에게 불쾌한 마음을 드러낸 겁니다. 엄청난 파멸과 멸망을 가져오는 이런 심판을 진지하게 예루살렘을 위해서 선포하고 있는데 그 대상인 예루살렘은 난 그런 소리 듣기 싫어. 나에게 그렇게 욕하지 마. 나에게 그렇게 협박성이 있는 말로 선포하지 마. 이렇게 자기에게 다가오는 심판에 대해서 모른다는 겁니다. 우둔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속상한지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탄식을 넘어서 분노하게 되는 것이 11절에 나옵니다. 아이들과 청년은 여러분 한 공동체의 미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과 청년에게, 한 공동체의 미래에게 이 분노가 쏟아진다고 말합니다. 미래 세대가 듣지 않으면 그 공동체에는 미래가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계속 나오잖아요. 기존 세대인 남편, 아내, 어른들 모두가 다 잡혀간다고 합니다. 이것은 모든 계층, 모든 백성들에게 이 심판이 임하게 될 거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가 이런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경험하게 되기를 이 단어를 가지고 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심판받게 되는 이유를 또 언급합니다. 13절에 보니까 백성들 모두가 다 탐욕이 가득하고 거짓이 가득했다고 설명하지요. 14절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돌팔이 의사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엉뚱한 의사가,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는 의사가 대충 진료하는 모습으로 비유됩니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 영적 아픔, 영적 신음소리에 대해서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기만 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처방하지 않고 정확하게 그 아픔에 대해서 돌아보지 않고 괜찮을 거야, 이 정도쯤이야 라면서 이 신음소리에 대해서 무지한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듣기 좋은 말만 계속 해왔다는 거죠. 안심시켰다는 겁니다. 15절에 보니까 이런 거짓과 탐욕에 대해서, 이 가증스러움에 대해서 전혀 자각이 없었던 거죠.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그만큼 백성들 모두가 다 탐욕과 자기 거짓에 빠져 있었다는 겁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다 무거운 내용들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소망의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멸망받을 만한 심판의 내용만 가득 나옵니다. 이 심판과 경고에 대해서 하나도 깨닫지 못할 만큼 악함에 물들어 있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돌이켜 회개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를 객관화하고 내 안에 있는 죄악을 올바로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온전한 회개가 있기를, 죄인임을 인정하고 속히 돌아오는 온전한 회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그리고 우리 성경학교와 수련회 때 그 말씀과 찬양과 기도 시간에 내가 죄인이면서 동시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는 놀라운 은혜와 신앙 고백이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드러나게 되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미중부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름 행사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